현지 시간 6월 22일에 있었던 2023년 NBA 드래프트에서 세란토니오 스퍼스가 공식적으로 프랑스 출신 빅터 웬바냐마를 1픽으로 뽑았습니다. 현 리그 최장신인 보반 마리아노 비치와 같은 2m24cm 2004년생 빅터 웬바냐마는 드래프트 전부터 루브론의 뒤를 이을 역대급 재능이라는 찬사를 들어왔는데요. 확실히 하이라이트만 봐도 뭔가 예사롭지 않다는 게 단숨에 느껴지긴 하는데, 아직까지는 여러모로 다소 생소한 선수인 만큼, 이번 영상에선 이 웬반야마라는 선수가 도대체 뭘 얼마나 어떻게 잘하는지, 그리고 개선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 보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려 합니다. 일단 웬바냐마의 가장 큰 무기는 역시나 압도적인 높이를 앞세운 공격이라 할수 있는데요 얇은 프레임 탓에 벽 스크린과는 거리가먼웬바냐마는 주로 슬립으로 빠지는 피켈로를 즐깁니다. 핸들러에게 양질의 스크린을 제공하기는 힘들지만 대신 한 템포 빠른 롤링으로 수비를 혼란스럽게 만든 틈을 타 수비 머리 위에서 i d e l e 덩크를 찍는다거나 오! 조금 미스매치를 유발하여 손쉽게 득점을 뽑아내고 있죠. 여기서 한발 더 나아가 볼스크린 과 업스크린을 동시에 가미한 백 도어 커짐 패턴도 압권인데요. 스크린 걸고 롤에 들어가는 웬비 에게 또 다른 동료가 업스크린을 걸어줌으로써 완벽한 엘리옵스 찬스를 합작하는 패턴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목소리> 어, 네. <목소리> 또 덩크스팟에서 볼을 잡았을 때 위력도 어마무시한 왼반야마인데요 매치업인 상대팀 빅맨이 도움수비 간 뒤쪽 공간에서 패스를 받은 2m24cm 선수를 맞기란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동료들이 대충 위로만 올려주면 알아서 다 처리해주는 왼반야마의 플레이를 보면 역시 농구는 심장이 아닌 신장으로 하는 게 맞다는 외면하고 싶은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목소리>

하지만 이건 대부분의 장신 선수들의 기본적인 패시브 장점일 뿐 왼반야마가 진짜 특별한 이유는 신장에 어울리지 않는 남다른 기동력과 부드러운 슛터치 그리고 가드스러운 핸들링 때문일 텐데요. 손이 크면 슛을 못 한다는 말이 무색해질 정도로 왼반야마는 스무스한 슈팅 메커니즘을 자랑합니다. 샤클락 직전 수비를 달고 죽음볼을 처리하는가 하면 수비가 뒤로 쳐졌을 때 과감히 올라가는 캐첸 3점에 직접 드리블을 치다가 풀업 점퍼도 던지는 등 기존의 빅맨들과는 차원이 다른 슛셀렉션을 자유자재로 구사하는데요. 덕분에 코트를 넓게 쓰면서 상황에 따라 투맨 게임시 피켈롤과 피켄팝을 적절히 섞어 쓰기도 하고 때론 커리 빙의한 딥3도 간혹 꽂아버리며 많은 팬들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목소리> 그럼에도 아직까지, 뭐야, 그냥 포르징기스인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번엔 포징이보다 한 수위인 웬바냐마의 핸들링 스킬을 만나보시죠. <목소리> 슛 만큼이나 드리블에도 자신감이 넘치는 웬바냐마는 당돌한 아이솔 공격 또한 종종 가져가는데요. 아이솔 공격 시 주로 본인보다 발이 느린 빅맨을 상대로 는 스텝백 점퍼를 아, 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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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가 훨씬 작은 스비와의 미스매치에선 포스트업에 이은 터널라운드 페이더웨이를 즐겨 사용합니다.

이렇게 다채로운 득점 루트를 통해 지난 시즌 프랑스 리그 득점왕을 먹은 웬바냐마는 패스에도 일가견이 있는데요. 당연히 포인트 백면인 요키치의 비할바는 아니지만 백도어 커딘에 들어가는 동료에게 송구 패스를 찔러준다거나 슛을 쏘는 척더 좋은 찬스 있는 동료에게 양보하기도 하고 더블 팀 상황에서 침착하게 오픈된 선수를 찾는 등 준수한 패싱 센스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목소리> 웬바냐마, 바트 올만, 그리고 웬바냐마의 이런 넓은 시야는 트랜지션과 피켈롤 상황에서 더욱 빛을 발하는데요 안쪽에서 공을 잡은 웬바냐마에게 수비 시선이 집중된 찰나의 순간, 웬비는 커지나는 혹은 골 밑에 열린 동료를 빠르게 찾아내며 링커 역할까지 훌륭하게 수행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엘 바스! 빅 웬바냐마, 포에브아마 φάλ, 공격은 이쯤 에두고 이제 수비로 넘어가 보시죠. 사실 현재까지 웬바야마의 가치는 공격보다 수비에서가 더 크지 않나 싶은데요. 웬바야마의 수비는 마치 프랑스 선배인 고베어의 림프로테이팅 능력과 앤서니 데이비스의 퍼레미터 수비를 합쳤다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본인 수비가 아닐지라도 적시에 들어간 도움 수비로 블락을 찍는 장면을 수도 없이 찾을 수 있고. 플러스 게임. 안에서 버티고 있다가 스피드로 밀고 들어오는 가드들에게 절망을 안기는 블락도 밥 먹듯이 연출했는데요. 오! 지난 시즌 NBA 블락 1위를 기록한 자렌잭슨 주니어보다 키가 대략 15cm 더 크고, 윙스팬은 무려 20cm 정도 차이 날 정도니 뭐말다 했죠. 오! 오! 심지어 수비 의욕까지 강해서 한두어 번 속아도 무슨 통곡의 벽처럼 계속 따라다니며 수비수를 괴롭힙니다. 게다가 웬바냐마는 요즘 각광받는 외곽수비 능력까지 갖추고 있는 흔하지 않은 자원인데요. 리그 최고의 빅맨 수비 자원들인 자렌잭슨 주니어나 갈매기만큼이나 날렵한데 이들보다 훨씬 더긴 선수가 앞을 가로막는다라 조금이라도 방심했다간 점퍼라 할지라도 블락 당하기 십상이고 이걸 의식하면 슛의 리듬이 흔들리기에 웬바야마 앞에서 높이를 통해 득점을 올리기란 정말 하늘의 별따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 결과 웬바야마는 지난 시즌 평균 3개 블락을 기록 프랑스에서 압도적 리그 블락 1위를 달리는 기염을 토해내기도 했죠. 한편 왼반야마는 긴팔을 바탕으로 한 고무고무 스틸도 간혹 선보이는데요. 블락처럼 엄청나게 자주 나오는 건 아니지만 직접 볼 운반부터 센스 있는 아웃렛 패스도 가능한 왼반야마이기에 스틸은 바로 득점으로 직결되는지라 은근 쏠쏠한 수비 플레이 중 하나입니다. 오! 오! 개인적으로 대인수비만큼은 이미 NBA에서도 통한다는 수준을 넘어 수년 내에 리그책으로 거듭날 잠재력을 지닌 것 같네요. 지금까지 왼반여마의 장점 위주로만 이야기를 했다면 이제부터는 단점 혹은 아쉬운 부분들도 살펴보도록 하죠. 왼반여마의 단점은 한마디로 파워와 애매함으로 요약이 가능한데요. 먼저 힘하면 2년 전에 있었던 만 19세 이하 월드컵에서 나온 케네스 로프튼 주니어와의 매치업 장면이 대표적인데요. 당시 자이언 이상간의 살컵을 앞세운 로프튼을 막아내지 못했던 웬바냐마는 이 경기뿐만 아니라 프랑스 리그에서도 힘으로 밀고 들어오는 빅맨에겐 유독 약한 모습을 노출했습니다. So they, they do six fouls or... oh. so... 그리고 힘에서 밀리는 웬바녀 마의 약점은 공격에서도 고스란히 나타나는데, 요 웬바 녀 마의 골및 공격들을 보면 상대 빅맨을 상대로 한 득점은 거의 없고, 오픈 코트에서 수비가 정돈되기 전을 노리거나 한눈에 봐도 작은 수비소와 미스매치가 났을 때만 포스터 업을 시도합니다. <목소리> 거기에 고베어와는 달리 스크린의 퀄리티가 떨어진다는 점도 아쉬운 부분인데요 수비와의 접촉 자체를 즐기지 않는 즐겨서도 안되는 신체를 가진 그이기에 이 스크린 부분은 개선이 될수 있을지 조금 의문이 듭니다 또한 점퍼 비중이 꽤나 높은 것에 비해 의외로 효율은 또 별로라는 것도 오게티중 하나인데요 지난 시즌 프랑스 리그에서 한경기의 평균 5개나 되는 3점을 시도한 웬바냐마의 성공률은 단27% 슈퍼미 예뻐서 그렇지 실상 3점이 약하다는 쿤보의 외곽슛 성공률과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또2 점과 3점을 따로 집계하기에 프랑스 리그의 스텝을 NBA로 변환하면 필드골 효율도 56%에서 47%로 떡락하기에 NBA에선 공격 효율이 소폭 하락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것의 연장선상으로 앞서 장점으로 소개한 공격옵션들이 어딘가 애매하다는 것이 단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요. 키가 이렇게 큰 선수가 슈팅효율이 막듀란특급도 아닌데 어중간한 점퍼만 남발한다라 하이라이트를 보는 맛이 있긴 하지만 외곽에서 저정도 핸들링과 슛을 구사할 수 있는 선수들은 느바에 널렸기에 NBA에 적합한 왼반야마 사용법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마지막으로 부상에 대한 리스크도 빼놓을 수 없죠. 다행히 현재까지는 의외로 건강함을 과시하고 있긴 한데, 비슷한 느낌의 채 홍그름이나 포르징기스도 큰 부상을 겪었기에 건강 관리에 각별히 주의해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웬반냐마의 플레이 스타일과 장단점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았는데요. 요약하자면 수비는 이미 리그 최상급 빅맨에 가까워 보이지만 공격에선 하이라이트와는 별개로 효율을 뽑아내는 데는 어느 정도 적응의 시간이 필요해 보인다는 것이 제 예측입니다. 사실 미디어에서 너무 띄워주는 것 같아서 비판적인 영상을 만들려고 했는데 실제 경기를 보다 보니 볼호그는커녕 동료들을 먼저 챙기는 이타적인 마인드에 유럽 출신이라 그런지 기본적인 전술 이해도나 농구 센스 도 훌륭했고 무엇보다 수비 성공하자마자 부지런히 속공에 참여하는 모습까지 보면서 오히려 부상만 없으면 진짜 대성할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더 강해진 것 같네요. 아무쪼록 이건 어디까지나 제 뇌피셜이고 이제 겨우 19살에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선수인지라 부디 큰 부상 없이 기대에 부응하는 플레이를 보여주길 바랄 뿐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